이게 황금실화백이라는 나무입니다. 와, 색깔 아주 곱고 화려하죠. 이 자태 자체가 아주 우아하고 상당히 매력적인 나무로 꽃갈 모양처럼 아주 모양도 예쁘게 나오잖아요. 예, 얘네들은 아주 빛을 많이 받다 보니까 색감 발현이 아주 좋아요. 야, 여기 보시면은 이쪽 애들은 더 수폭이 더 넓습니다. 아주 색감 아주 화려. 안녕하세요. 서해레드팜 농장지기 나무 심는 나무꾼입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아주 멋있고 독특한 매력을 지닌 그런 나무를 하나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이 나무의 잎이 황금색 실처럼 길게 아래로 늘어지면서 자라나는 아주 독특한 나무입니다. 그래서 그냥 무심코 지나가실 수 있는데 한번 눈에 보게 되면은 다시 한번 꼭 쳐다보게 되는 그런 아주 매력이 넘치는 나무입니다. 바로 이 나무의 이름은 황금실화백이라고 불리고요. 제가 농장에 심겨져 있는 나무들 안내를 해드릴 테니까 자, 같이 한번 가보실까요?
자, 가시죠.
보시면 이게 황금실화백이라는 나무입니다. 와, 색깔 아주 곱고 화려하죠. 그리고 애가 목대도 좀 굵어요. 이런 식으로. 여기 보시면은 이 실화백이라고 하는 게 이렇게 가느다란 실처럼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가지 끝에서 전부 다는 아니지만, 네, 일부 이런 식으로 축축 늘어지면서 자라는 나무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가지 끝이 아래로 향하고요. 이렇게 해서 멀리서 보면은 실이 늘어진 것처럼, 금실이 늘어진 것처럼 해서 아주 독특한 나무로 선호도가 상당히 높습니다. 인기도 좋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여기 밑에는 지금 다 일부 전지를 했어요. 그래서 지약으로 어느 정도 조금 잡아줘서 높여주는 거고요. 요렇게 키가 지금 여기 화면에 나오는 애가 한 삼 미터 오십 정도 되는 애예요. 그 다음에 수폭이 이 미터 한 이십 정도 나오더라고요. 그리고 또 다른 나무를 한번 보러 갈까요? 네, 여기도 이 점 오 미터 정도 되는 애고요. 여기 보시면은 지하고도 한 팔십 정도는 여유있게 밑에 가지를 다 훑었습니다. 저기 상부를 보시면은 이게 화면에 잘 담길지 모르겠는데, 예, 실처럼 막 다 늘어져 있어요. 계속 이어서 한번 보러 가실게요. 아주 보시는 것처럼 마치 금색 실처럼 늘어져 있다 보니까 이 자태 자체가 아주 우아하고 상당히 매력적인 나무로 정원수의 포인트목이라든가 이런 데서 아주 인기가 좋습니다. 여기는 빛을 잘 받은 이제 그 남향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더 색감 발현도 좋고, 그 다음에 잎도 풍성하고 밥이 꽉 찬 거예요.
자, 보시면은 지하고를 이렇게 한 일 미터 가까이 띄워놓다 보니까 꽃갈 모양처럼 아주 모양도 예쁘게 나오잖아요. 이런 식으로 얼마든지 조용히 지하고를 잡아서 좀 외목대처럼 이런 식으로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물론 밑밥부터 꽉 채워서 네, 풍성하게도 할 수 있는데 이런 모양도 인기가 좋아요. 이 실화백 같은 경우에는 간단히 설명을 제가 드리면은 편백나무과의 상록 침엽 교목으로 편백나무 중에서도 가지가 실처럼 가늘게 아래로 늘어지는 것을 실화백이라고 하거든요. 잎이 전체적으로 황금색, 요런 애들처럼 색감이 황금색으로 늘어난 애들 갖다가 황금 실화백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마치 금색 실이 늘어지는 것처럼 독특한 잎 모양이, 예, 이런 수형이 아름다워서 조경용이나 관상용이라든가 정원의 포인트목으로 상당히 인기가 높은 나무입니다. 쭉 둘러보실까요? 이 나무는 수형이 아주 특이해서 이름도 몇 가지로 여러 가지로 불리기도 해요. 뭐 실화백, 그리고 황금실편백, 그 다음에 능수화백, 이런 식으로 이름이 몇 가지가 있어요. 불리는 이름이. 그리고 뭐 열매도 이제 달려서 열리고요. 열매는 이제 적갈색 그런 것들이 이 끝에, 가지 끝에 다 달립니다. 추위나 공해에도 엄청 강한 애들이에요, 얘네들이. 그래서 뭐 가로수라든가 건물이라든가 도심지 건물 요런 데 포인트라든가 이런 식으로 뭐 기념식수 요런 걸로도 많이 들어가고요. 얘네들은 이렇게 작은 아이들도 있어요. 뭐 한 이 미터, 일 점 팔, 네, 뭐 이 점 이 요 정도. 이렇게 색감을 잘 받으면은, 어, 일조량에 따라서 더 색이 화려하게 발현이 잘 됩니다. 수형 자체가 그냥 자연스럽게 놔도 이런 식으로 원추형으로, 네, 저렇게 꽃갈 모양으로 자라는 애들이라서 따로 뭐 전지는 굳이 밑단 따주는 거 아니면은 안 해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아, 여기 비교 대상이 있네요. 이 화면상에서 오른쪽에 있는 요 애 같은 경우는 에메랄드 골드입니다. 그 다음에 왼쪽이 황금실화백. 형태가 다르죠. 둘 다 큰 소나무들 사이에 있어 갖고 햇빛을 좀 덜 받다 보니까 색감 발현이 좀 덜 됐는데요. 이쪽은 그리고 북쪽이라서 이렇게 돌아가서 보면은 그래도 좀 밝아요. 네. 그래서 에메랄드 골드 같은 골드 계통 황금색을 띠는 애들인데도 불구하고 이런 질감이라든가 그 다음에 나뭇잎의 형태, 크기 뭐 이런 것들이 확연하게 구분되는 그런 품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이런 거 정원에 하나씩 포인트목으로 놓으면은 어, 사계절 내내 잎 색깔이 황금색을 띠고 있기 때문에 네, 아주 예뻐요. 그리고 어, 빛을 일조량이 풍부하면 할수록 색감 발현은 더 화려하게 진하게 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관상을 하실 수 있는 애들이고요. 뭐 저기 안쪽에도 있고 여기 작은 아이들도 한 요 정도는 돼야 이제 여기 약간 이 미터 일 점 팔 정도 되거든요. 요 정도는 돼야 이제 형태가 좀 수고가 전체적으로 덩, 이제 그 덩치들이 올라오면서 형태가 좀 잡힙니다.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그 좀 애들이 태를 갖추면서 모습을 갖추는 거예요. 아, 여기는 이제 앞쪽에 길 옆에 있다 보니까는 애들이 빛을 잘 받았어요. 옆에 황금사철도 색이 노란 것처럼 얘네들도 점점 더 화려한 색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이런 것도 수형이 깔끔하니 예쁘잖아요. 꽃갈 모양도 그렇고. 자, 이렇게 멀리서 봐도 애들이 색이 한눈에 확 들어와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지나가면서 어 저게 뭐지 하면서 이렇게 스쳐 지나가다가도 다시 한번 바라보게 되는 거예요. 네, 쳐다보면서 아, 좀 나무가 좀 특이하구나 이런 느낌 정도는 받으실 거예요. 여기 밭에는 지금 한 일 미터 이십 정도 내외 요런 애들 심겨져 있는 곳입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요런 애들 갖다가 심어서 저렇게 클 때까지는 시간이 꽤 걸리는 거죠. 그리고 뭐 따로 뭐 전지를 하거나 이러진 않고요. 그냥 이 상태로 계속 크는 겁니다. 예, 얘네들은 아주 빛을 많이 받다 보니까 색감 발현이 아주 좋아요. 색감으로는 예, 벌써부터 화려합니다. 형태만 잡히면은 요런 애들도 곧 아까 보신 큰 아이들처럼 멋있게 자랄 애들이에요. 요런 애들은 벌써 모습이 나오죠. 예, 형태가 잡힙니다. 저런 애들은. 여기는 깐난 애기들. 예, 요게 지금 이 년생 애들 심어가지고 삼 년차 되는 애들이에요. 그래도 좀 제법 컸어요. 요렇게 지금 한 삼십 센티미터, 삼, 사십 나오려나요? 키가? 얘네들하고는 벌써 예, 체급이 엄청나니까 차이가 나죠.
이렇게 좀 시간과 공이 들어가는 애들이라고 보시면 돼요. 모든 나무들이 다 똑같지요. 이 농장이든 어디든 간에 많은 분들의 땀과 노력이 같이 결실을 맺어갖고 그걸 먹고 무럭무럭 자라는 애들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른 농장으로 이동을 했고요. 야, 여기 보시면은 이쪽 애들은 더 수폭이 더 넓습니다. 여기 같은 경우는 애들이 보통 키가 막 삼 미터, 작은 게 이 점 오 이상이에요. 이 점 팔 막 삼 점 오짜리도 있고, 저 위에 보시는 것처럼 애들이 사이즈가 엄청나요. 그리고 수폭도 보통 이 점 오가 다 넘어갑니다. 얘네들 같은 경우는 좀 앞쪽에 있는 애들은 뭐 독립수로 사용이 가능한데, 나머지 안쪽에 있는 애들은 좀 차폐용으로 적합한 나무라고 보시면 돼요. 이게 수형은 오래된, 수형은 좋고 그 다음에 연식도 애들이 오래됐는데, 얘네들 같은 경우는 서로 붙어 있다 보니까 좀 밀식이 돼 있던 거죠. 밀식된 상태로 컸기 때문에 얘네들은 독립수로 내놓으려면 좀 전지를 기본적으로 싹 한번 해주고, 그 다음에 간격을 잡아서 넓힌 다음에 빛을 많이 받게 일조량을 충분히 갖춰주면은 또 회복이 됩니다. 좀 시간이 단지 걸릴 뿐이고요. 그렇게 해서 즉시 차폐를 원하는 요런 곳에서는 이렇게 어차피 밀식을 해서 식재를 하시면 되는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도 활용이 가능합니다. 애들 목대도 그렇고 키도 그렇고 애들이 상당히 커요. 저 안쪽까지 수량도 지금 한 오백 주 정도 이상 충분히 나오는 애들입니다. 아, 아주 색감 아주 화려하네요. 보시면은 여기는 저희 농장 인근에 위치한 지역에 있는 주택인데요. 울타리 자체를 황금 실화백으로 지금 현재 이렇게 꾸며 놓으셨네요. 와, 아주 촘촘하게 저 앞에까지 한 이십, 한 오 미터 정도 돼 보이는데, 이렇게 어, 차폐도 확실하게 하실 수 있는 거고, 밑에부터 훑음 없이 그냥 그대로 키우신 것 같아요. 아주 색감도 그렇고 멀리서도 눈에 확 들어오기 때문에 너무 멋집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쪽에는 지금 하우스 옆에다가 이렇게 간격 일 점 팔, 예, 이 미터 가까이 되네 보이네요. 요 간격으로 이런 식으로 해서 밑에 지하고를 잡아 놓고 확보를 해서 밑에 가지를 다 순을 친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차폐 겸 독립수 형태로 해서 울타리 형식으로 만들었네요. 요것도 모양이 좀 특이하고 또 이렇게 완벽한 차폐를 원하시지 않는 정도면은 이제 집이 건물이 있으면은 일 층 기준으로 해서 이 층까지도 그렇고 어느 정도 그 내부가 가려지는 그 높이로 해서 이렇게 전지를 하면서 키웠네요. 이쪽은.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나무는 황금실화백이라는 아주 멋지고 독특한 황금실이 늘어지는 것처럼, 예, 그런 형태로 아주 관상가치도 높고 뭐 독립수나 그 다음에 포인트목 정원에 그리고 완벽한 차폐라든가 이런 식으로 독립되게 해서 어느 정도 상층부만 차폐를 하는 용도, 뭐 어느 용도든 다양하게 두루두루 쓸 수 있는, 그리고 아주 인기도 좋고 선호도도 상당히 높아서 화려한 색감을 일 년 내내 자랑하는 그런 황금 실화백에 대해서 제가 오늘 안내를 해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라면은 저에게 작은 힘과 격려를 보내주시는 의미로 좋아요, 알림 설정, 구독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서해레드팜 농장지기 나무 심는 나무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